요즘 모임이 많아서 어제 술 한잔을 했더니 해장이 필요한데요. 돼지국밥이 생각나네요. 더웅촌은 양산 맛집인데요. 돼지국밥 먹으러 양산에 갈 순 없으니 더웅촌 돼지국밥 밀키트로 해결합니다. 더웅촌 돼지국밥은 돼지 냄새 나서 돼지국밥 못 먹겠다는 편견을 아예 못하도록 잡내를 잡았습니다. 더웅촌 돼지국밥을 먹을 때는 밥을 먼저 말면 안 되고 국물을 먹고 고기를 어느 정도 먹은 다음에 밥을 말아 먹습니다. 더웅촌 돼지국밥 순댓국을 이렇게 밀키트로 먹을 수 있다니 감사할 따름입니다.
먹다 보면 먹어.
국물만 먹고 고기는.
아니야, 고기 많은 고기야.